자, 한 말씀 해주시죠. 자, 오늘의 기분을 얘기해 주십시오.
커피 한 잔 드릴까요?
자, 동영상입니다.
커피 한 잔 주세요. 커피 주세요. 예.
동영상이에요, 동영상.
아이스만
회장님 한 말씀.
일로 오세요.
예, 소감. 여기 오니까 어떠신가요?
너무너무 좋아요.
너무너무 좋아요. 자, 우리 함세리 선생님. 오늘의 소감.
오늘 소감 뭐 극락 갈 필요 있나요?
네, 그럴까요? <laughs> 자, 부회장님.
따뜻한 물이 없는 거예요, 이런 거? 따뜻한 물을 조금 넣고 찬물로.
부회장님 한 말씀.
따뜻한 물을 조금 넣고 모자랄 보니까 뜨겁는 거 녹이기만 하고 찬물로.
<laughs>
우리 카메라맨
언니 한 얘기. 자, 오늘 소감.
집에 있는 거. 인도실에 있는 거 그냥 데리고 왔어.
제끼리. <laughs> 자, 언니도.
내 뜻이 하나네.
애진 언니 한마디 해주세요.
아니, 여덟, 아홉 장 탔어요. 나는 아홉 장 탔대.
<laughs> 자, 언니, 규리 언니, 한 말씀 해주세요.
너무너무 행복해요.
네, 안 오신 분들 후회하실 거예요.
안
<laughs>